아, 갑자기 눈물 날라고 그래. 얘 보니까. 가슴이 먹먹하다 그러셔. 숨이 붙어 있어서 살아있는 거지 진작에 죽었어. 부모가 없어야 돼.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발악을 하는 거. 경로이탈이라고 그러지.
이 외할머니랑 자꾸 신고하고 가족 간의 폭로전으로 지금 치닫고 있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음, 음. 다 모든 원인 제공자라 그러셔. 얘가 자기 딸 죽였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최주, 최준희의 외할머니가 다 죽였다고 봐. 구독자분들의 털을 무료로 봐드립니다. 아래 메일로 간단한 사연 보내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수당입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사주를 좀 갖고 와봤어요. 요분 한번 여쭤볼게요.
최방울을 많이 흔들고 싶지 않으시대, 할머니가. 지금은 할머니가 많이 앞장을 서셔서 이 자손을 좀 봐주시려고 하신대요.
네.
지금 우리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가슴이 먹먹하다 그러셔. 이천삼 년생이면 이제 스물하나 한참 뭔가 꿈과 꽃을 피워야 될 나이에 꽃이 피기도 전에 지었다 그러셔. 이게 꽃을 피려고 하면 누군가 짓밟고 근데 스스로 양분을 준다 그러셔. 할머니가 지금 하시는 말씀이 자기 스스로 뭔가 원동력이나 에너지를 자꾸 만들곤 하는데 주변에서 우리가 재 뿌린다 그래. 다 된 밥에 재 뿌린다. 자꾸 재를 뿌린다는 사람이 나와.
본인의 역량으로는 헤쳐나가지 못해요, 그거.
아직은 더 있어야 돼. 나이가 더 먹어야 해. 십 대, 이십 대는 지나야 삼십 대는 들어와야 누군가 나한테 재를 뿌리는 사람이 없어진다 그러시거든 지금. 그리고 이 자손이 가족으로 해서 상처를 많이 받고 자랐다 그래.
어, 어, 맞아요.
너무너무 많이.
네. 지금도 그래요.
근데 그게 상처가 나면 얼마나 아프고 더 아프고 아프겠어. 근데 그 상처가 날 새가 없다 그러시는데 너무 안타깝대. 너무 안타깝고 이 자손이 자기가 어찌 보면은 마음을 잘 잡고 살다가도 한 번쯤은 경로이탈이라고 그러지. 근데 그거는 반항도 아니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발악을 하는 거. 일부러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자기가 그러지 않으면 못 살 것 같으니. 왜냐면 이, 이 자손은 지금 숨이 붙어 있어서 살아있는 거지 진작에 죽었어. 이게 몸이 육신이 죽어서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마음이 다 죽었다 그러셔 지금. 참 희한한 거 다행히도 사람이 살라고 부는 있다. 재물은 있다 그러셔. 그래서 이 자손이 살 수 있는 거. 그게 오로지 믿는 거는 그거. 스물하나면 자기가 얼마나 사회생활 하고 경제활동을 해서 돈을 벌었겠어. 물려받은 게 분명히 있다 그러시는데, 자, 어렸을 때 이 자손은 없어야 돼. 부모가 없어야 돼. 근데 부모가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 가족으로 인해서 많이 상처를 받았다 그러거든. 완전 같이 살아야 되지 않아야 돼. 오로지 고아 아닌 고아처럼 살아가라 그러시는데, 이 자손은 십 대에도 뭔가 학업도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마무리 마침표는 안 보이지만 뭔가 점점점 같은 그런 느낌이 자꾸 들고, 하, 근데 이 친구는 예술로 끼도 굉장히 많아. 아직까지 펼치지는 못하지만 스물여섯, 일곱, 이십 대 후반쯤 되면 자기 스스로가 살아갈 길을 찾아갈 수 있다 그러셔. 근데 이십 대 초반까지는 많은 고력을 겪어야지.
음,
오륙십 년 된 산 사람보다 더 많은 고력을 겪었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고.
음.
근데 자꾸 말이 많아. 주변에서 너무 시끌벅적한 일들이 많대요.
왜, 왜 타고난 거예요?
관재구설이라면 뭔가 나쁜 쪽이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런 쪽이 아니라 뭔가 말이 많아도 그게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고 좋은 기운으로 발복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 친구가 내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적다 그러시니까 그래서 이게 자꾸 이 친구가 어떤 도마 위에 오르락 내리락 희생양이 돼서 말이 많다 그러는데 한 이십 대 후반만 넘어가면 그런 것도 다 본인 스스로가 이겨내고 잘 이용?
음, 음,
이용하면서 살 수 있다 그러시니까 조금만 잘 버티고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지금도 어, 굉장히 이제 우리가 진짜 무슨 삐용삐용 소리도 나고 가족복도 없고 가끔은 가족 아닌 지인들이 어, 갑자기 눈물 날라고 그래.
친척이 아니고? 어, 그 정도로?
얘 보니까 어, 불쌍해.
어. 지금 이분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그 버텨야지, 버텨. 근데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지금 시비 구설에 휩싸여 있어서 가족 간의 다툼이 이제 음. 소송까지로 갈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잘 풀릴 것 같진 않아. 이 일로 인해서 좀 잠잠해졌다고 쳐도 계속 그런 일로 불거진다고 그러셔.
가족 간에 아니면 다른,
가족 간에. 어찌 보면 지금 시비가 들어와 있는 그 가족이 다 모든 원인 제공자라 그러셔.
왜 이렇게까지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우리가 사람 대 사람끼리 안 좋은 액살이 껴있잖아요.
네.
그럼 그 충돌할 수밖에 없어. 그런 관계, 아무리 가족이래도.
알겠습니다. 이분 누군지 말씀드리고 조금만 더 여쭤볼게요. 이분은 고 최진실 씨의 딸,
아, 어, 소름 끼쳐.
음, 최준희 씨라고, 이 외할머니 밑에서 친오빠랑 같이 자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제가 갖고 온 이유는 이 외할머니랑 자꾸 가족 간의 폭로전으로 지금 치닫고 있어서 그래서 더 안타까운데.
이 최준희 씨 뭔가 언론에서 얘기가 많았잖아요.
네네, 맞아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그 한 단면만 보고 이거를 판단할 수는 없어. 정말 우리가 왜, 우리가 마녀사냥이라고 하나요?
음,
그런 거에 피해자일 수 있어, 최준희 씨가.
음. 그러니까 이 최준희 씨의 입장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음,
할머니의 폭언과 폭력 속에 자랐고 남아선호 사상이 있는 부모 산다는 것은 너무 힘들었다.
음,
지금 싸우는 이유는 현실적인 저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치. 음, 맞다고 봐. 뭔가 이 친구가 변론을 하고 자기 반론을 할 때는 다 맞는 말이야. 솔직히 지금 할머니가 그래. 이 집 할머니, 그러니까 최주, 최준희의 외할머니가 다 죽였다고 봐.
자기 딸도 죽였지, 사위도 죽였지. 우리가 언어폭력도 폭력이고 감정폭력도 폭력이란 말이에요.
음.
왜냐면 최준희 씨가 태어나고 왜 할머니가 느끼기에는 얘가 자기 딸 죽였다고 생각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쁘게 보려고 해도 안 보이죠. 근데 둘 봤을 때는 최진실 씨가 기운적으로 자기 엄마를 이겨먹었어요. 그러니까 좌지우지 못했죠. 근데 우리 그 외할머니 입장에서 봤을 땐 뭔가 걸림돌이 없어졌어. 사라졌어. 그럼 자기 판이잖아. 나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절대 좋다 안 그러셔 지금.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 하고 싶으신지?
여지껏 살아온 삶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앞으로도 안 쉬울 거야. 근데 하지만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그만큼 어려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버티면서 누리면서 살 수 있다 그러셔. 버티는 데는 장사 없다. 언젠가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다 없어져. 본인이 혼자 우뚝 서고 그렇게 혼자 스스로 물 주고 양분 주고 자라왔으니 앞으로도 훨씬 더 할 수 있어. 나는 용기 내고 힘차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